샬롬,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7월 넷째 주 David's Gospel은 눈물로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했던 선지자 예레미야를 만나보려고 합니다. 본문은 예레미야 1장 4절에서 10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분열왕국 남유다의 선지자인데요. 남유다가 이방 나라와 전쟁이 나서 패망한다는 슬픈 예언의 말씀을 전해야 했죠. 그래서 예레미야를 흔히 눈물의 선지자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예레미야를 하나님께서 처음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자기 민족의 멸망을 선포해야 하는 예레미야였지만 본문을 보면 결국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무슨 말인지 본문을 살펴볼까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먼저 예레미야를 태어나기 전부터 선지자로 세우셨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예레미야는 깜짝 놀라서 대답하죠. 하나님, 저는 아이와 같아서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은 진짜 말을 못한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을 전할 능력도 용기도 없다는 표현입니다. 자신 없다는 거죠. 아마 어느 누구라도 예레미야와 같이 대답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리 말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야 한다. 너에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해야 한다. 여기까지 보면 하나님 참 무섭고도 냉정한 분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가라고 가고 말하라면 말하고 무슨 기계도 아니고 하나님 너무하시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무섭거나 냉정한 분이 아니랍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어지는 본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먼저 8절에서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예레미야야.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또 반드시 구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걱정할 게 무엇이 있겠어요? 어디서 누구를 만나든 걱정할 이유가 하나도 없지요.
9절에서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입에 친히 손을 대시죠. 그리고 예레미야가 선포해야 할 말을 모두 예레미야 입에 담아주십니다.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예레미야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만 전하면 되는 겁니다. 어떤 곳으로 보내시던지 또 누구를 만나 무엇을 말하든지 항상 함께 하시며 또 해야 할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이 아니고 정말 인자하신 하나님, 냉정한 하나님이 아니고 정말 다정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여러분들의 하나님입니다. 놀라운 것은 사실 하나님께서 결국에 모든 것을 다 하시지만 그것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루신다는 거예요. 게다가 그 일은 여러 나라와 왕국, 즉 열방을 향한 것입니다. 멋지지 않나요? 10절에 보면 그 열방의 심판과 회복의 역사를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하시죠. 그리고 결국 그 선포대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안타깝지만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하신 대로 남유다 역시 결국 멸망하는데요. 그런 사실을 전해야 하는 예레미야는 통곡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눈물의 선지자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을 멸망 가운데 그대로 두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회복시키시고 또 구원하시죠. 예레미야를 통해서 약속하신 대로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온전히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는 결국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죄와 사망의 포로로 잡혀간 하나님의 백성을 예수님을 통해 구원하시죠. 그리고 부활의 영광으로 우리를 영원히 살리시는 겁니다. 예레미야의 눈물은 결국 영원한 생명의 기쁨으로 바뀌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때론 무겁고 어렵게 느껴질 때가 있죠. 아무 능력도 없는 저 같은 청소년에게 너무 어려운 일 아니에요? 이런 불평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냉정한 분이 아닙니다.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고 또 함께 해주신 것처럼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항상 함께 하시며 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우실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 믿고 아멘으로 순종하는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다음 주엔 David's Gospel이 쉽니다. 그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